안녕하세요. Lily's Garden입니다. 오늘은 반짝반짝한 요즘 날씨에 맞추어 허브 액자를 준비했는데요. 네 종류의 허브를 각각의 쉽고 간단한 스티치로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지 캔버스 액자와 원단을 준비합니다. 당장 만들어 보고 싶은데 액자가 없으시다면 두꺼운 종이에 덧대어 만드셔도 됩니다. 첫 번째로 수놓을 허브는 바질인데요. 아웃라인 스티치로 줄기를 만들고 리프 스티치로 잎을 완성하겠습니다. 줄기 아래에서 바늘을 빼내어 줍니다. 2에서 3mm 위로 올라가 바늘을 넣어 실을 당겨줍니다. 다시 시작점으로 되돌아와 바늘을 빼내어 이번에는 4에서 6mm 위로 올라가 바늘을 넣어 실을 당겨줍니다. 다시 반땀 되돌아와 바늘을 원단 위로 빼내어주고 4에서 6mm 위로 올라가 바늘을 넣어줍니다. 이를 반복하여 아웃라인 스티치로 모든 줄기를 만들어줍니다. 원단 아래에서 매듭을 짓는 방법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두 번 정도 러닝 스티치를 해주어 마무리합니다. 잎의 중심선 위에서 실을 빼내어 시작합니다. 잎맥의 3분의 1 지점까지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중심선을 만들어줍니다. 중심선 왼쪽에서 바늘을 빼내어 중심선 오른쪽으로 바늘을 넣어 실고리를 만들어줍니다. 중심선 끝에서 바늘을 빼내어 고리 바깥쪽으로 한 땀 넣어주면 잎맥이 한 개 만들어집니다. 다시 왼쪽에서 바늘을 빼내고 오른쪽으로 바늘을 넣어 실고리를 만든 후 잎맥 끝에서 바늘을 빼내어 고리 바깥쪽으로 한 땀 실을 넣어주면 두 번째 잎맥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왼쪽 오른쪽 아래를 한 땀씩 내려가면서 잎맥이 1mm씩 고르게 연결되도록 반복해줍니다.
두 번째는 타임이라는 허브인데요. 이것도 아웃라인 스티치로 줄기를 만들어준 뒤 lazy daisy stitch로 잎을 완성하겠습니다. 잎 아래 끝에서 바늘을 빼내어 줍니다. 한 땀 옆으로 가서 바늘을 넣고 실고리를 만들어준 뒤 고리 안쪽 위에서 바늘을 빼내어 줍니다. 한 땀 위로 가서 바늘을 넣어주면 lazy daisy stitch가 완성됩니다. 세 번째 허브는 로즈마리인데요. 이것도 아웃라인 스티치로 줄기를 만들어준 뒤 bullion stitch로 로즈마리의 가늘고 길지만 볼륨감 있는 잎을 완성하겠습니다. 잎의 위쪽에서 바늘을 빼내어 줍니다. 잎의 아래에서 바늘을 넣어 위쪽까지 원단을 떠줍니다. 그러면 잎의 길이를 가늠할 수 있는데요. 왼손으로 바늘을 들어 올려 이 길이만큼 실을 바늘에 시계 방향으로 감아줍니다. 왼손으로는 실을 잡아주고 오른손으로는 바늘을 빼내어주면 돌돌 말린 스티치가 만들어집니다. 돌돌 말린 실을 위쪽으로 올려주고 바늘을 잎의 끝으로 넣어줍니다.
구부러진 잎은 잎의 길이보다 4번에서 5번 정도 실을 더 감아 실제 잎의 길이보다 조금 더 긴 bullion stitch를 만들어줍니다. 잎의 중간 지점에서 바늘을 빼내어 위로 한 땀 실을 넣어 스티치를 살짝 들어 올려주면 구부러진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허브는 dill이라는 식물인데요. 이것도 아웃라인 스티치로 줄기를 수놓은 다음 fly stitch로 잎을 완성하겠습니다. 왼쪽 잎에서 바늘을 빼내고 오른쪽 잎에 바늘을 넣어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고리 안쪽에서 V에 꺾이는 지점에서 바늘을 빼내어 직선으로 스티치를 넣어주면 Y자가 완성됩니다. Y를 연속해서 이어주면 좀 더 풍성한 잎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웃라인 스티치로 lettering도 해주겠습니다. 아웃라인 스티치는 꽃의 줄기뿐만 아니라 면을 채우거나 이렇게 글자를 수놓을 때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글자의 입체감을 위해서 두꺼운 부분은 한 번 더 아웃라인 스티치로 필링을 해줍니다. 자수가 완성되었으면 다림질을 해주어 원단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캔버스 액자를 감싸주면서 바느질을 해주는데 원단이 고정될 수 있을 만큼만 바느질을 해줍니다. 허브가 완성되었습니다. 알록달록한 프랑스자수 꽃도 매력있지만 푸릇푸릇한 잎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는 허브를 수놓아 보았습니다. 오늘도 릴리스 가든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